제 모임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박천석 장로가 서른다섯 살인가 장로가 됐다. 그 교회 원로 목사님이 우리 교회에 오셔서 같이 밥을 먹을 일이 있어가지고, 목사님, 박천석 장로 너무 특혜를 준 것 아닙니까? 너무 빨리 장로가 된 것 아닙니까? 그런데 그 원로 목사님이 우리 박천석 장로의 열정과 신앙을 인정하시더라고요. 목사가 부르면 언제든지 달려갈 준비가 돼 있어요. 그가 해외를 갈 때마다 조금 불안해하는 것이 있더라고요. 제가 그래서 저랑 좀 언쟁이 있었는데 왜 그렇습니까? 라고 물었더니 가슴의 고백을 처음으로 털어놓더라고요. 제가 주로 하는 일이 방송 장비고 영상 장비인데 목사님들이 박장로 불렀을 때 즉각 달려가 줘야 예배에 문제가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나는 목사님이 불렀을 때 못 가면 너무 마음이 불편합니다. 늘 가까이 지내지만은 그 목사를 섬기겠다는 그 마음 중심이, 야, 당신은 서른다섯 살의 장로가 됐고 광주 교계의 모든 자리에 올라갈 만한, 우리 노회의 모든 중요한 자리는 박천석이 올라갑니다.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눈물을 뿌리는 사람, 그 집 아들, 그 집 딸, 하나님이 다 보상해 주셨더라고요. 유명한 대학에 다니고 얼마나 그 가정이 평안하게 잘 지내는지. 감사하게도 청사교회가 하는 모든 일들이 자신의 꿈과 일치한다면서 할 수 있는 모든 헌신을 다 해줍니다. 당신이 이 교회에 헌신하는 것만큼 당신 가정에, 당신 기업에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보상을 줄 것이다. 그거 하나 확신 가지니까 믿음으로 축복하며 사는 겁니다.